예, 다음에는 이제 스쿠버 다이빙과 기체 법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이 스쿠버 다이빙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사실 수영도 잘 못하고 그래서 뭐 깊은 바닷속을 들어가 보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다큐멘터리나 이런 것을 통해서 보면은 바닷속이 굉장히 예쁘고 또 다른 이 지상의 세계하고는 다르죠. 한 번쯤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고 싶은데 이 스킨스쿠버들이 어떻게 해서 이 깊은 바닷속까지 이렇게 들어가서 거기서 호흡을 할 수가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수면은 우리 해수면, 즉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구 위죠. 지구상은 이제 산 높이 올라가지 않고 이 해수면은 sea level인데 이 해수면의 평균 기압은 우리가 1기압이라고 그러죠. 그러면서 이 지표면에 있는 공기들은, 지표면 1기압에 있는 이 공기들은 어떤 이제 구성 성분이 있냐면은 질소가 N2가 78%, 그리고 산소가 21%, 그리고 이제 그 나머지 다른 기체들로, 그러니까 대부분 지금 이거 두 개 합하면은 약 99%가 전부 질소하고 산소로 이루어져 있죠. 그런데 이제 그 스킨스쿠버들이 이렇게 여기에 이제 그 이 다이버들이 그 실린더를 그 등에다 메고서 이제 바닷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스쿠버 실린더는 어떻게 만들어져 있냐면요. 강철이나 알루미늄 재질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는 이제 압축된 공기가 거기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바닷속을 들어가면 압을 굉장히 많이 느끼는데 한번 거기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요. 해수면이 1기압이에요. 1기압인데 수심 10m를 들어갈 때마다 1기압씩 이게 증가가 되는 거예요. 압력이 증가가 돼요. 그러니까 10m 들어가면 2기압이 되겠죠. 그리고 20m를 들어가면 33기압이 되고 30m를 들어가면 4기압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이래서 이 압력을 많이 느끼고 되고 그러니까 이 폐에서 이제 우리가 호흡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 지표면에서는 호흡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죠. 그렇지만 이게 이제 뭐 5000m, 6000m, 뭐 8000m의 높은 산을 올라가게 되면은 호흡이 이제 곤란하게 돼요. 그만큼 기압이 낮아지기 때문에 그러는데 반대로 이제 물속으로 이렇게 바닷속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압력이 높아지니까 결국은 이 탱크에서 다이버한테 공기의 압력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는데 그때 그 공기의 압력은 뭐냐면은 물속에, 그러니까 물속에 10m가 들어갔다 그러면은 그때 압력이 2기압이 된다고요. 그러면은 2기압의 압력을 이 산소통이라고 그러죠. 그걸 우리는 원래는 거기에 이제 질소도 들어가 있고 하는데 그것을 집어넣어 준다는 거죠. 그리고 20m가 들어가면은 3기압의 압력으로 공기를 집어넣어 주고, 이건 이제 자동적으로 그 수심에 따라서 그것을 집어넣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스쿠버 다이빙과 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기체 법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요, 보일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보일의 법칙이 있는데 이 스쿠버 다이버들한테는 기본 규칙이 있다고 하네요. 그게 뭐냐면은 절대 숨을 참지 않는다. 숨을 항상 자유롭게 쉬라는 거죠. 그래야지 이제 산소통에서 들어오는 그 압력에 따라서 제대로 우리가 몸의 기관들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건데, 이 보일의 법칙은 뭐냐? 어떤 기체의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 관계다 하는 건데, 이거 굉장히 유명한 법칙이에요. 그래서 P1 곱하기 V1은 P2 곱하기 V2. 그러니까 어떤 위치에서의 그 압력하고 부피의 곱은 또 다른 위치에서, 그러니까 바닷속에서의 압력하고 부피의 곱과 같다 해가지고 압력하고 부피가 반비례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즉 뭐냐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1기압일 때 이 풍선이 이렇게 이런 이제 부피를 차지하고 있었다. 그러면은 2기압이 된다. 그러면은 이것의 부피는 그것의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거죠. 외부에서 압력이 굉장히 크게 이제 작용을 하니까 3기압이 되면은 그것의 3분의 1이 된다는 거죠. 더 많은 압력이 작용을 하게 되니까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제 다이버가 스쿠버 실린더에서 이제 공기를 흡입할 때 폐로 들어가는 이제 그 공기는 주변 압력, 즉 바닷속의 압력하고 같아야 되는데, 해수면에서 실린더를 통해서 들이마시는 면은 폐의 압력은 1기압이 돼요. 폐의 압력이 여기에 1기압이 되는데 수심 30m에서 탱크를 통해서 공기를 흡입하게 되면은 폐의 압력은 4기압이 된다 하는 거죠. 수심 30m가 여기죠. 그러면은 압력이 4배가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제 보일의 법칙을 통해 가지고서 한번 왜 그렇게 압력을 자동적으로 조정을 해줘서 그렇게 넣어줘야 되느냐 하는 것을 살펴보면은요.
예를 들어 이제 잠수부가 있는데 우리 이제 스쿠버가 폐 부피가 1이라고 가정하면은 이때 이제 V가 V1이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수면 아래 30m에 있던 다이버가 폐의 4기압의 압력으로 1리터의 공기를 가지고서 이제 숨을 참으면서 이것을 만약에 떠오른다. 그랬을 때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폐 용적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다이버의 폐 속의 부피의 이제 이 30m에서는 공기 압력이 4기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아까 제가 잘못했어요. 4기압입니다. 4기압. 그래서 P1이 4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숨을 참으면서 여기에서부터 이 30m에서부터 올라간다는 거죠. 지표면으로 올라갈 때 그러면은 P2는 1기압이 되죠. 1기압이 되고 폐 부피는 얼마만큼이 되느냐 하는 건데 폐 지금 P1이 30m에서의 압력이 4였어요. 4고 그때 부피가 얼마냐? 1리터였어요. 1리터였는데 그러면은 P2 지금 이제 여기 위로 올라왔어요. 그 수면 위로 올라왔어요. 그러면은 그때 압력이 1기압이 되죠. 그러면은 부피는 얼마가 되느냐 계산을 해보면은 V2는 4리터가 된다는 거죠. 즉 여기에서는 1리터였는데 이게 여기서는 4배가 된다는 거죠. 4배가 돼가지고 폐의 용적이 4배로 증가하게 된다는 거죠. 부피가 4배로 증가되니까 결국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폐의 막을 파열시켜 버린다는, 갑작스럽게 이것을 펑 터지게 된다 하는 거죠. 그런 치명적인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스쿠버 다이빙과 달톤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 달톤, 돌톤, 뭐 달톤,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돌톤의 법칙이라고 하는 건 뭐냐? 돌톤의 분압 법칙이라고도 하는데, 기체 혼합물의 전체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구성기체의 부분 압력의 합과 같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압력은 각각의 뭐 질소가 있으면 질소의 압력, 그 다음에 산소면은 산소의 압력, 또 다른 기체가 있으면 그것의 압력을 전부 합한 것과 같다 하는 건데, 이게 이제 또 우리가 스킨 스쿠버의 들한테 적용이 되는 건데요.
공기의 주요 성분은 아까 보면은 질소가 78%고 산소가 21%라고 했죠. 그런데 이제 이게 고압, 압력이 높아지게 되면은 이런 상태에서는 다이버한테 부정적인 영향이 미쳐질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호흡하는 산소의 부분 압력이 1.6기압 이상이 되면은 다이버한테 유독하다는 겁니다. 즉 뭐냐면은 1.6기압 산소의 부분 압력, 전체 압력 중에서 이 1.6기압 이상이 되면은 산소의 압력이에요. 산소의 부분 압력이 1.6기압 이상이 되면은 다이버한테 해로운 건데, 즉 시력이 변화된다든지 현기증, 그리고 발작 증세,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사망까지 이루어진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질소, 만약에 전체 기압의 21%가, 지금 21%가 산소의 부분 압력이잖아요. 왜 그러냐면 전체 100% 중에서 78%가 질소고 21%가 산소기 때문에. 그런데 다이빙을 이제 스킨 스쿠버가 다이빙 할 때 7.6기압 정도에서, 그러니까 물속 아래 7.6, 물속 아래로 들어가고요. 7.6기압 정도가 되면은 산소의 분압이 얼마가 되냐면은 1.6기압이 되는데, 전체 기압 중에서 1.6기압이 되는데, 이거는 수면 아래 어느 위치냐면은 66m, 수면 아래 66m가 되면은 산소의 부분압이 압력이 1.6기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다이버들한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그 위치가 어디냐면은 이 66m라는 거죠. 그 이하로 내려가면은 이제 산소의 분압이 높아져 가지고 전체 원래 이 분압 중에서 느끼는 게 이제 지금 1.6기압을 느낀다는 거죠. 산소의 분압을. 그러면은 이제 이런 몸의 변화들이 일어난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스킨 스쿠버 다이빙하고 이 헨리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이제 <clears throat> 법칙을 지금 세 개나 배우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헨리의 법칙인데, 이 헨리의 법칙은 뭐냐? 어떤 주어진 온도에서, 특정 온도에서 액체에 용해된 기체의 농도는 용매와 평행을 이루고 있는 그 기체의 분압에 비례한다 하는 건데, 즉 이거는 뭐냐면은 압력이 증가하게 되면은 결국은 뭐냐면은 혈액에 용해된 기체의 양도 증가한다는 거예요. 즉 우리가 이제 우리가 앞전 시간에 배운 게 있는데 뭐냐면은 CO2 이산화탄소를 탄산음료에서 이산화탄소를 물속에다 이렇게 집어넣어 주려면은 일반 대기압, 일기압에서는 얼마 그게 탄소가 녹아 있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압력을 가해줘 가지고 이산화탄소를 물속에 많이 녹게 만들어 준다고 그랬죠. 즉 그 기체의 농도가 압력을 얼마만큼 많이 넣어주냐에 따라서 거기에 비례해서 기체의 농도가 많이 녹게 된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헨리 법칙에서 산소라고 하는 것은 원래 그 신체의 생리적 과정에 의해서 산소를 우리는 들이마셔서 그것을 소비를 하게 돼요. 그런데 질소의 경우에는 질소가 아까 78%가 들어가 있었었죠. 일반 공기에 산소는 21%가 들어가 있었는데 그 질소의 양이 많아요. 그런데 이 질소는 사실 소모가 되지가 않아요. 소모가 되지 않고 있는데, 그런데 이 다이버의 그 혈액에 굉장히 이제 물속 깊이 들어가게 되면은 더 많은 질소가 그 피 속에 녹아 들어가 된다는 거죠. 따라서 이제 굉장히 이제 깊은 곳에서는 거기에 질소가 굉장히 많이 녹아져 있다는 거죠. 녹아져 있는데, 그런데 이제 이게 밖으로 나와요. 수면으로 이 다이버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이 헨리의 법칙에 의해 가지고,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면은 주변의 압력이 줄어들잖아요. 줄어들면은 기체가 이 물, 즉 혈액 속에 녹는 양이 줄어든다는 거죠. 즉 더 이상 혈액 속에 질소가 용해될 수 없으니까 이 질소가 빠져나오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와 같냐면은 우리가 차가운 이건 뭐냐면은 차갑게 된 이제 그 캔 속에 들어가 있는 캔 콜라를 생각하자고요. 콜라가 캔 속에 처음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마시려고 툭 따요. 그러면은 퍽 소리가 나면서 이산화탄소가 튀쳐나오죠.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물 속에 그 이산화탄소가 녹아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밖에 조금 굉장히 높은 압력으로 나와 있다는 거죠. 즉 질소가 혈액에서 빠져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혈액에 질소 기포가 형성이 돼요. 그게 뭐냐면은 여기에 보면은 그림에 여기에 있죠. 혈관이 있는데 높이 이제 물속 깊은 곳에서 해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면서 이렇게 그 질소가 더 이상 녹지를 못하고 혈액 속에 녹아 있지를 못하고 밖으로 빠져나와야 되니까 결국은 공기방울이 이렇게 방울이 크게 형성이 된다는 거죠. 기포가 형성이 돼가지고 혈관을 막게 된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은 이 잠수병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이게 헨리의 법칙에 따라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 잠수병의 경우에는 어떤 증상이 있느냐? 관절에 통증이 있고 피부 아래에 수포가 생기고 그리고 심하면은 사망까지 이루어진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우리가 이제 잠수부들은 예방하기 위해서 굉장히 높은 압력의 수면 아래에서 올라올 때 낮은 압력에 몸이 이게 적응될 수 있도록 중간에 잠시 멈췄다가 천천히 단계적으로 이렇게 올라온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잠수병이 걸려 있다 그러면 그거 치료하는 방식은 뭐냐? 이거는 압축 공기로 채워진 고압 산소 챔버에 들어가서 치유를 하는 방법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스쿠버 다이빙과 기체 법칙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